네이버에서 키워드 선택 시에 어느 정도가 적당량일까요? 노출수 1,000 이하, 10,000 이하, 5만 이하 등등 숫자가 다양해서 매번 헷갈립니다. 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네이버에서 키워드 검색량에 대한 부분은 고객의 수요와 맞먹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고객의 수요는 항상 변동적이죠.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. 그 시장 안에서 검색량이 적고 많고 이 키워드 중에서 도대체 어떤 게 적당한가, 어떤 게 적당한가는 그 적당한 거는 나에 대한 게 바로 기준이 돼야 되는데요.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우리 샵이나 이런 블로그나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안에 블로그나 네이버 안에 스마트 스토어 같은 이 채널의 영향력이 크면 클수록 검색량이 큰 키워드를 소화를 할 수 있지만, 예를 들면 우리 스마트 스토어가 등급도 되게 낮고 블로그의 지수도 되게 낮다면 그만큼 내가 소화할 수 있는 키워드가 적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만약에 블로그나 스마트 스토어가 팔로우도 적고 등급도 높지 않아요. 그러면 검색량이 적은 것부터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의 크기만큼 소화할 수 있는 키워드의 검색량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근데 나는 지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등급이 되게 낮은데 막 검색량은 너무 많이 넘어간 걸 하려고 하신다. 현실적으로 소화하기 힘들죠. 내가 갖고 있는 역량이 지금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5만 이하는 사실 등급이 높은 판매자들은 금방 소화할 수 있지만 처음 진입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키워드로 가지고 갈 수 있죠. 네.